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화성에서 공장 입지로 선호도 높은 향남읍의 300평 두 필지 공장 부지를 소개합니다. 화성시 향남읍 남측에 위치하여 팔탄면, 양감면, 장안면 그리고 평택시의 청북읍, 포승읍과의 소통이 수월하며 반경 3km 내외의 다수의 산업단지가 인접하여 협업 및 제조활동에 유리합니다. 또한 차량 10여 분 거리에 각종 편의시설 및 대단지 아파트와 오피스텔 등 주거시설이 밀집한 향남 도심이 위치하여 직주 근접에 편리한 입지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발안IC와 평택시흥고속도로 청북IC가 10분 내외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양호하며 국도와 지방도가 인접하여 인근 도심뿐 아니라 광역지역까지도 물류 수송이 수월합니다. 또한 도보 1분 거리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차량 10분여 거리에는 서해선 향남역과 향남완승터미널 등 대중교통 인프라가 잘 갖춰진 향남 신도시가 위치하여 대중교통을 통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구문천리 일원의 할인 행사 중인 공장 부지는 2개 필지로 토지 면적은 각 336평이며 각 부지는 연접되어 있어 합필하여 하나의 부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부종근생 제조업소로 건축신고 완료된 토지로 빠른 사업 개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진입도로는 6m이며 2차로 주 통행로와는 50여 미터 거리로 대형 차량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향남읍 중심 산업권과 연결된 핵심 입지로 교통 여건이 우수하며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한 공장 부지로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되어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자에게도 유망 토지 물건입니다. 이상으로 2차로에 근접한 화성 향남읍의 할인된 금액의 336평 2개 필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